네, 안녕하세요. 복돌아빠입니다. 제가 오늘은 오랜만에 한국비엔씨 보도록 할 건데요. 어, 과연 이대로 괜찮을지, 반등이 가능할지 차트 분석을 통해서 어, 주가 전망과 대응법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일단 한국비엔씨 이십삼 일 날, 어제죠. 어, 어제 요런 이제 기사가 나오면서 어, 긴급 사용 승인 신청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어, 급등이 나왔었죠. 자, 이십삼 일. 자, 요 날이죠. 십사 퍼센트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지금 다시 또 이제 급락이 나온 상황이고요. 어, 이제 종가는 어, 약 칠 점 팔 퍼센트 정도 마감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시간에 잠깐 보겠습니다. 자, 시간에는 만 사천오백 원에 어, 종가가 형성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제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에는 어, 최근에 그 유상증자에 대해서 조금 그 이렇게 정정사항이 나왔죠. 그래서 어, 이 날짜들이 다 변경이 됐어요. 그리고 일 차 예정 발행가도 변경이 됐고요. 그래서 어, 이 이제 날짜들이 이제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그거를 조금, 어, 이렇게 달력에 좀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들, 자, 이 부분들 좀 참고를 꼭 하시고요. 어, 삼월 이일이, 어, 신주 발행가액 확정 예정일이에요. 지금은 이제 그 만 사천오백오십 원에, 어, 일 차 예정 발행가가 수정이 됐죠. 만 사천오백오십 원으로. 그리고 이제 시간외에서 지금 만 사천오백 원에 종가를 형성을 하는 모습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구주주의 이제 청약일은, 어, 삼월 칠일하고 팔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어, 이제 구주주이신데, 구주주이신데, 어, 신주 인수권을, 신주 인수권을 보유를 하고 계신 분들은 이때 반드시 이제 청약을 넣으셔야만, 어, 이제 구주주를 받으, 아니, 신주를 받으실 수 있다. 이때 이제 청약을 안 넣으면 신주 인수권을 매도하지 않으신 분들은 신주 인수권이 소멸된다. 그러니까 그냥 꽁돈이 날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반드시 청약을 넣으셔, 넣으셔야 된다. 그리고, 어, 일반 공모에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때 삼월 십사일에서 십오일에, 어, 일반 공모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뭐 사실 일반 공모는, 어, 배정을 거의 많이 못 받기 때문에, 어, 신주 인수권을 구매를 해서 뭐 대응을 하는 방법이 더 좋기는 하겠죠. 그리고, 어, 청약금 납입일은, 어, 십칠일이 되겠습니다. 삼월 십칠일. 그래서 이때, 어, 청약금을 납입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 납입일이죠. 이 그 납입일 이전에, 납입일 이전에, 어, 아마 이제 변동성이 좀 있을 겁니다. 변동성이 좀 있을 거고, 어, 제가 보는 기준에서는 아마 이 납입일에, 납입일 이전에 한번 또, 어, 반등이, 어, 나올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니면 이제 납입일 이후에, 어, 이 청약 결과에 따라서, 청약 그 성공 여부에 따라서 또 이후에 또 이렇게 반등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예상을 하고 있고요. 한국비엔씨 신주 상장 예정일은 삼월 삼십일입니다. 자, 그리고 잠깐 그 평균값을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국 비엔씨의 삼 개월 평단을 먼저 좀 체크를 해볼게요. 삼 개월 평단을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어, 일단은 외국인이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만 오천 원, 그리고 개인이 이만 오천팔백 원이고요. 그리고 기관계가, 어, 이만 천칠백 원이네요. 그래서 이제 기관계 중에서 이제 그 평단이 좀 가장 낮은 게 이제 금융투자인데, 금융투자가 이만 오백 원 정도 됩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외국인이 또 이제 가장 많은 물량을 들고 있죠. 자, 그리고 일 개월 평단을 좀 놓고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격이 있잖아요. 만약에 이제 반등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이 가격대에서는 강한 저항이 있겠죠. 강한 저항이 있기 때문에 이 저항 라인에서는 어, 매도 관점으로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 개월 평단 보겠습니다. 자, 일 개월 평단을 놓고 봤을 때에는, 어, 개인이 만 구천구백 원, 그리고 외국인이, 어, 만 팔천구백 원이고요. 기관계가 만 팔천육백 원이네요. 금융투자가 가장 낮죠. 만 팔천사백오십 원. 자, 그래서 요새 가격이 또 중요하다라고 말을, 말씀을 드리겠고요. 근데 이 가격들을 정확하게 터치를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개인의 이제 매수 물량을 먹어주고 버텨야 또 다시 이렇게 한국 비엔씨가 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만 구천구백오십 원이죠. 그러니까 심리적인 가격인 이만 원 이하의 가장 강한 저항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이제 매물을 먹어주느냐, 아니면은, 어, 이제 금융투자나, 어, 외국인 평단 부근에서 머리를 맞고 한번 다시 또 내려올 수도 있다라고 판단을 해보셔야 됩니다. 반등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예요. 그래서 저기까지는 기대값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자, 그리고 이제 잠깐 또 이제 그 거래 동향을 조금 체크를 해, 해보도록 할 건데요. 어, 이제 그 이게 이제 신주 인수권이었죠. 십육 알이었고요. 자, 이거를 이제 상황을 놓고 이렇게 보게 되시면은, 음, 자, 이제 외국인이, 어, 이렇게 이제 신주인수권을 이제 매수를 했고요. 누적 수급이 보이시죠? 기관은 신주인수권을 이제 매도를 했습니다. 육십팔만 주. 그리고 개인은 오십만 주 정도를 이제 매수를 했고요. 어, 그러니까 이제 기관은 좀 매도 쪽이 우세고, 그리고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좀, 어, 매수 쪽으로, 어, 신주인수권을 이렇게 매매를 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신주인수권이 이제 그 어떻게 종가가 끝났냐면은 어, 육백육십 원에 이제 종가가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육백육십 원에 이제 종가가 마무리가 되었고, 그리고 처음에 일 차 예정 발행가가, 처음에 일 차 예정 발행가가 얼마였냐면, 어, 잠깐만 보겠습니다. 어, 잠시만요. 이게 왜 안 되지? 네, 처음에 일 차 예정 발행가가, 어, 만, 만, 만 오천, 잠시만요. 만 오천육백오십 원이었어요. 처음에 일 차 예정 발행가가. 어, 그리고, 어, 이 권리락일, 권리락일에, 어, 기준가가 만 팔천사백 원이었습니다. 만 팔천사백 원. 그래서, 어, 요 이제 권리락일 이후에 이렇게 급등이 나왔죠. 그쵸? 그리고 나서 이렇게, 어, 지금 이 그 만 팔천사백 원을 이탈하고, 그리고, 어, 요 가격이죠. 일 차 예정 발행가 이탈하고 내려온 다음에, 어, 이제 주가가 이제 하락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을 했기 때문에, 어, 일 차 예정 발행가가, 어, 조정이 됐습니다. 만 사천오백오십 원으로. 만 사천오백오십 원으로 조정이 됐고, 그리고 여기서 또 이렇게 급등이 나왔죠. 아까 그 뉴스가 나오면서. 어, 자, 그러면은, 음, 지금 이제 현재 종가는 만 사천칠백오십 원이고, 그리고 시간외에서는 만 사천오백오십 원에, 어, 종가가 형성이 됐죠. 종가가 형성이 됐다. 자, 근데, 어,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서 조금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게, 어, 이 이 차 예정 발행가가 나올 거잖아요. 이 차 예정 발행가. 그리고 뭐 확정가가 나오겠죠. 확정가가 나오겠죠. 근데, 어, 이 이 차 예정 발행가는 어, 이제 일 차 예정 발행가도 이렇게 이제 하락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 차 예정 발행가는, 어, 요 그 일 차 그 발행가에서, 어, 고정이 되지 않고, 고정이 되지 않고, 어, 가끔 오르기도 하고 그 내리기도 하는데, 오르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이 일 차 예정 발행가에서 오히려 다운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다운이 보통 적게 되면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 그리고 이제 많이 이제 다운이 되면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정도 다운을 시켜서 이 차 예정 발행가가 좀 산정이 돼요. 어, 근데 이제 주가가 만약에 그 전에 오른다면, 오른다면 이 차 예정 바-, 발행가가 이제 오르기도 하겠지만, 어, 아마 지금 이 공매도 대차잔고도 늘고 있고 하기 때문에 조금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당분간은 좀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이면서 주가를 좀 누를, 누를 확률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 이 차 예정 발행가인 만 사천오백오십 원에서, 어, 이 중간 정도의 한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도, 어, 이 차 예정 발행가가 결정이 될 수 있다, 확정가가 결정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좀 염두를 해놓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 이제 그 생각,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가격은 지금 만 사천오백오십 원인 거잖아요. 여기서, 어, 마이너스 한 십오 퍼센트 정도를 하면은 만 이천삼백오십 원 정도라는 가격이 나와요. 그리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정도를 하게 되시면 만 천육백오십 원이라는 가격이 나옵니다. 근데 이 두 가격이 생각보다 차트를 보게 되면 굉장히 중요한 가격이에요. 만 이천삼백오십 원과 만 천육백오십 원이라는 가격이 굉장히 중요하다. 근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또 이제 짚고 넘어가야 될 점은, 어, 이 이 차 예정 발행가가 깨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두산중공업도 이 차 예정 발행가가 깨지긴 했지만 다시 일 차 예정 발행가까지 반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 유상증자를 맞은 종목들은 거의 패턴이 다 비슷비슷해요. 근데 이제 거의 대부분은, 어, 이제 차트 놓고 보시면은, 자, 이제 매물대 잠깐만 빼고 해볼게요. 자, 이렇게 차트를 놓고 보시면은 십이월 일일 날, 십이월 일일 날이죠. 요때 이제, 어, 유증이 발표가 됐죠. 십이월 일일 날. 그러고 나서 이렇게 급락을 했잖아요. 그리고 일 차 예정 발행가 근처까지 뺐어요. 그래서 근처까지 뺐다가 그 다음에 여기까지 이렇게 급등이 나왔죠. 요렇게. 어, 자, 그리고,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요때 이제 그 박스권을 그리던 저가 부근이 요 가격대잖아요. 요 가격대. 만 팔천 원 부근, 만 팔천 원 부근이고, 그리고, 어, 요 이제 저가 부근이, 어, 만 육천 원 라인이겠죠. 만 육천 원 라인. 여기에서, 어, 여기에서부터 이제 급락이 나온 거잖아요. 그 급락이 나온 것보다, 어, 시세가 오히려 더, 더 많이 나왔어요. 이렇게 급락 이후에 이런 급등을 보여줬어요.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그래서 이렇게까지 유증 발표 이후에 이렇게까지 가는 경우는 사실 흔한 경우가 아니에요. 흔한 경우가 아니다. 보통, 어, 유증, 유증이 이제 발표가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 이제 급락 후에 살짝 반등이 나왔다가 다시 여기까지 뺍니다. 그리고 살짝 이탈시켰다가 헤드앤숄더 만들고 여기 정도까지 올라갔다가 여기서 힘이 좋으면 한 요쯤 올라가요. 한 요쯤 올라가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이미 시세를 줬어요. 이미 시세를 줬다. 그러니까 해먹을 만큼 해먹었다는 것이죠.
근데 이제 오비브이는 아직 안 빠졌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이제 긍정으로 보셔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목표가를 낮춰서 좀 대응을 해야 되는 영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즉 이때, 이때 매도를 안 하셨던 분들은 너무 욕심이 크셨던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자리를 이탈을 했다고 해서 한국비엔씨를 욕하신다면은, 욕하신다면은, 어, 그거는 좀 아니라고 봐요. 이미 유증 발표 이후에도 이런 기회를 줬는데 왜 여기서 매도를 안 하시고 주가가 여기까지 내려오니까 거기서 어, 뭐 무슨, 어, 무슨 엑스엑스 기업이라는 그렇게 욕을 합니까? 이, 이렇게 멋있게 시, 그 시세를 줬는데요. 그렇죠? 근데 이제 앞으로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요 차트 말고 이제 요 차트로 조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차트로 좀 설명을 드려볼 거고요. 자, 잠시만요. 자, 여기에서 이 매물에 조금 포진을 조금 놓고 보시면, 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 이십팔 퍼센트 정도의 매집 물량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약 십삼 퍼센트 정도의 매집 물량이 있죠. 자, 그러면 이 밑에 사십 퍼센트 정도의 매집 물량이 있다. 사십 퍼센트 정도의 아직 매집한 물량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매물벽이 이제 여기 얇아졌죠. 이 부분이. 자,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다 벽인 거잖아요. 이 위로 다 벽인 거야. 이 위로 다 벽. 근데 여기 공간이 있어요. 공간. 그래서 이 공간을, 공간을 이용한 매매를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공간을 이용한 매매를 할 수 있다. 근데, 어, 내려온다라고 했을 때 지금, 지금 이 가격에서 더 내려온다라고 했을 때 여기가 이제 비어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이 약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위에 이제 물려 있는 사람들이, 어, 이제 투매가 나오거나 아니면은 이제 매도 물량이 쏟아지게 되면 추가적인 하락도 염두를 해, 해놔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일단은 지금 일 차 예정 발행가가, 어, 정정이 된 가격인 만 사천오백오십 원까지, 만 사천오백오십 원까지 하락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는 어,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데 지금 아무래도 이 지정학적 리스크 때문에, 지정학적 리스크 때문에 한국비엔씨 말고도 오늘 거의 모든 종목이 전부 급락을 했고요. 어, 거의 모든 종목이 시간외에서도, 어, 약 일에서 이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국비엔씨가 그 시간외에서 만 사천오백 원까지 내려간 것은, 어, 이거는 또 다른 종목과, 어, 똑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근데 이제 한국비엔씨가 이제 내려온다라고 그 했을 때 혹시나 내일 또 장중에 그 지정학적 리스크 때문에 한 번 더 밀릴 수도 있습니다. 한 번 더 밀릴 수도 있지만, 자, 매물대 조금 지우고 하겠습니다.
한 번 더 밀릴 수도 있지만 알에스아이 값도 지금 많이 낮아져 있는 상태고요. 근데 이제 요즘에 이제 이 알에스아이 값 마-, 낮아져 있는 그 종목들도 굉장히 많아요. 오십이 주 신고, 신저가 찍은 종목도 굉장히 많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오늘의 이 하락은, 오늘의 이 하락은, 어, 오늘 또 지정학적 리스크가 이제 겹쳐서 급락이 나온 게 그것도 영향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이탈하면 안 되는 자리를 이탈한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한국비엔씨 말고도 그런 종목들이 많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럴 때 투매에 이제 동참을 하시는 것은, 어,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좋지 않다라고 봅니다. 좋지 않다, 않다라고 보고, 자, 요렇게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어, 일단은 지금 그 만 사천오백오십 원이라는 가격이, 어, 변경된 일 차 예정 발행가고요. 그리고 만 오천육백오십 원이라는 가격이 변경 전 일 차 예정 발행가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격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 공간이 굉장히 중요하다. 근데 이제 추가적으로 혹시나 이렇게, 어, 이 충격이 온다라고 했을 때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에는 이 볼린저 밴드 하단이 만나는 자리가 만 삼천칠백오십 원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의 일차적인, 일차적인 지지 여부를 보셔야 됩니다. 일차적인 지지 여부를 보셔야 되고, 어, 만약에 여기까지 밀린다고 해도 이 자리 지켜주고 다시 만 사천오백오십 원까지 올라와 준다면, 어, 여기까지는, 어, 반등 여력이 있습니다. 만 오천육백오십 원까지는, 어, 일차적으로 반등 여력이 있다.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 올라왔을 때, 어, 이제 수급 상황도 좀 지켜보셔야 되고, 프로그램 매동도 지켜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내려왔을 때, 내려왔을 때, 어, 다시 이 종가인 만 사천칠백오십 원에서 만 사천오백오십 원을 방어를 해준다면요. 방어를 해준다면 추가적으로 이렇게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만 육천사백 원까지. 어, 지금 이 십일선이 이렇게 내려오고 있고, 그 다음에, 어, 지금 이십일선도 이렇게 이제 저항을 맞고 있죠. 십일선과 이십일선의 저항 자리, 여기 자리가, 어, 만 육천사백 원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반등 여력이 있다. 만 육천사백 원까지는. 그래서, 어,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에는 이 지금 이제 만 사천오백오십 원과 만 삼천칠백오십 원을 지켜준다면, 지켜준다면 여기까지는 요렇게 요런 식의 흐름을 그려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머리를 맞고 다시 이렇게 내려가 때, 내려갈 때 또 만 사천오백오십 원 지켜주고 이렇게 박스권을 좀 그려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박스권을 그려주는 게 좋다. 근데 이제 한국비엔씨가 또 올라갈 때는 또 힘이 좋잖아요. 내려갈 때도 또 힘이 좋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자리만 이겨내면, 만 육천사백 원만 이겨내주면, 제가 아까 그 주체들 평단을 보여드렸었잖아요. 다시 한번 좀 체크를 해드려 볼게요. 지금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어, 외국인이 만 팔천구백 원, 기관계가 만 팔천육백 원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여기까지 당장에 갈 확률은 지금 당장은 조금 낮아요. 조금 낮다. 이만 원까지 바로 갈 확률은 좀 낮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요 두 가격까지는 추가적인 반등 여력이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어, 이제 여기, 여기에서 지키는지 보시고, 자, 이런 식으로 올라왔을 때 여기 만 육천사백 원 안착하는지 보시고, 안착하면 홀딩 해보세요. 이제 내려올 때, 어, 만 오천, 그, 요 자리죠. 만 오천육백오십 원을 지켜주는 게 가장 좋아요. 그 다음에 만 육천사백 원 탈환하면 만 팔천 원까지, 만 팔천 원까지 여기 이백사십일 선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잖아요. 이 자리를 일단은 안착해줘야 돼요. 이 자리, 이 자리만 탈환하면, 이 자리만 탈환하면 한국비엔씨는 이만 원까지는 충분히 상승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어, 목표가를 좀 잡아드리면, 목, 목표가를 잡아드리면, 어, 이 그 만 육천사백 원부터 안착을 한다라고 했을 때, 어, 사실 권리락일이 이때 권리락일이거든요. 권리락일 때 이제 그 권리락 가격이 만 팔백, 만 팔천사백 원이고요. 어, 원래는 이제 이 자리를 먼저, 어, 탈환을 해야 되는데, 요때 이제 저가하고, 그리고 요때 이제 저가 부근, 이때 저가 부근, 이 저가를 이탈을 하면 안 되는데 여기서 이탈을 하고 이제 하락이 나온 거기 때문에 여기에 강한 저항이 있어요. 그 자리에 이제 만 팔천 원이에요. 만 칠천구백 원에서 만 팔천 원. 자, 여기에서는 매도 관점으로 보셔야 됩니다. 매도 관점으로. 그래서 만약에 이제 만 육천사백 원을 안착을 못하면 여기서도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비중을 축소를 해야 돼요. 삼분의 일이 됐던 사분의 일이 됐던 비중을 축소하고, 어, 내려올 때 지지 여부를 확인 후에, 어, 다시 비중을 실으시던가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 차 매도가는 만 육천사백 원을 안착, 탈환을 한다라고 했을 때, 어, 일 차 매도가는 만 팔천 원 제시를 해드리겠고요. 이 차 매도가는 이만 원입니다. 여기가 이 차 매도가 이만 원. 그리고, 어, 삼 차 매도가는, 어, 이만 천구백오십 원이에요. 이만 천구백오십 원. 그리고 나는 정말 이 기업에 대한 확신이 있다, 확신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만 삼천구백 원이 욕심 가격이라고 봐요. 저는 욕심. 이만 삼천구백 원까지도 여기만 안착해주면, 자, 이런 식으로 가서 여기까지도 반등 여력은 있습니다. 이만 삼천구백 원까지도 반등 여력은 있다. 근데 지금 이 종가 대비 여기까지만 올라가도 이게 지금, 어, 그 몇 프로입니까? 그래서 이렇게 갈 확률은 높지 않다라고 보고, 그래서 가급적이면 저는, 어, 이만 원 이하에서, 이만 원 이하에서 전량 매도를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전량 매도를 좀 추천드리겠고, 어, 조금 더 확신 가지시는 분들은, 어, 이만 천구백오십 원까지 한번 끌고 가 보시고요. 그리고 근데 이제 한국비엔씨가 만약에, 어, 내려온다라고 했을 때 이제 목표가는 좀 제시를 해드렸고요.
만약에 이제 안 좋은 시나리오로 간다라고 하면 이 만 삼천칠백오십 원을 깨지게 되면 제가 아까 대충 계산을 때렸잖아요. 이, 그, 이 일 차 예정 발행가에서 어, 마이너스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예상을 해야 된다. 근데 이제 그 가격대까지가 깨질 확률은 적은데 그렇게 계산을 해본다라고 했을 때 제가 아까 중요한 가격이, 어, 만 이천삼백오십 원과 어, 만 천육백오십 원이라고 했잖아요. 이 만 천육백오십 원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인 가격이고요. 만 이천삼백오십 원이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인 가격인데, 어, 여기서 이제 차트를 좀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가서 이렇게 확대를 해놓고 보면, 자, 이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을 놓고 봤을 때, 어, 지금 이때 이제 종가하고 이때 저가 부분 있잖아요. 어, 그 자리가, 어, 만 천육백오십 원에서, 어, 만 이천오백 원입니다. 그래서 이 가격이 좋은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도 밀릴 수 있다. 근데 만약에 이제 한국비엔씨가 진짜 여기까지 너, 너무나도 힘들게 하고 너무나도 힘들게 하고 밀린다. 여기에서 만 삼천칠백 원 그 못 지켜주고 반등이 나와, 여기서는 이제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아요. 여기까지 가서 만 사천오백오십 원까지도 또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맞고 다시 내려온다. 그러면은 여기까지 그 열어두셔야 된다. 그래서 여기에서만큼은 이렇게 좀 횡보를 해주면 다시 올라갈 때 여기까지 만 오천육백오십 원이죠. 이게 처음에 제시됐던 일 차 예정 발행가죠. 그래서 이 두 가격까지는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어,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어지고, 이때 이제 저가 있잖아요. 이때 저가가 만 육천사백 원인데, 어, 만약에 이 만 이천오백 원에서 만 이천오백 원에서 만 천육백오십 원까지 내려온다라고 했을 때는 목표가를 어디로 잡으셔야 되냐면 만 오천육백오십 원에서 만 육천사백 원으로 낮추셔야 돼요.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올라왔는데, 어, 이때 올라오고 나서 이제 수급이나, 어, 만약에 이런 데까지 올라왔을 때 그 에프디에이 승인이 나왔다, 이런 뉴스가 터져준다면 또 이렇게 힘있게 갈 수 있겠죠. 이렇게 힘있게. 그래서 이때까지 올라왔을 때, 여기까지 내려왔다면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 이제 상황을 지켜보시고, 어, 가급적이면 매도 쪽으로 보셔야 된다. 근데 좋은 재료가 터졌다 그러면 홀딩해 보시는 거고, 이때는, 어, 만 팔천 원, 이만 원까지 다시 끌고 가보시는 거죠. 그래서 한국비엔씨는, 어, 이렇게 대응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어, 가급적이면, 어, 좋은 결과 얻고 나오시기를 바라겠고요. 어, 정말 많이 힘들게 간다라고 하면은 심리적인 가격인 만 원도 열어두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근데 지금 당장 그렇게 갈 거라는 생각은 안 들어요. 왜냐면 그래도 어느 정도 유증에 성공을 해야 되기 때문에요. 유증에 어느 정도 성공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어, 개인적으로는 이만 원까지는 반등 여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욕심 매도가 이만 천구백오십 원 제시해드렸고요. 그래서 일 차, 이 차 매도가 제시해드렸고요. 만 육천사백 원 안착한다라는 가정하에요. 그 다음에 삼 차 매도가 만 천구백오십 원 제시해드렸습니다. 이 위로는 욕심 영역입니다. 욕심 영역. 그래서, 어, 이 위로는, 어, 이제 개인 대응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잘 대응하셔서 좋은 결과 얻으십시오. 꼭 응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